그리고 가장 크게 유명했던 프로젝트는 바로 코그 프로젝트라는 로봇 프로젝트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로드니 브룩스는 뇌가 인지작용을 전체를 관여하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인공지능도 완벽한 이렇게 완성된 인공지능이 있고 이걸 로봇에게 주입함으로써 인공지능 로봇이 탄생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로봇 자체가 자기의 몸을 가지고 학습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인공지능이 발달할 수 있다라는 되게 재밌는 생각을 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인간형 로봇인 코그는 신생아의 지능으로 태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두 가지의 목표는 6개월짜리의 지능에 도달하는 것과 2살짜리의 지능에 도달하는 거였는데 아쉽게도 2살짜리의 지능까지는 가지 못하고 6개월짜리의 지능에는 도달하는 걸 성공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보시면 저런 막 손으로 놀이도 하고 계속 어린아이가 진짜로 어린아이가 학습을 하는 것처럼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인공지능을 발달시켰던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도 계속 이런 방식을 통해서 강한 인공지능을 출현시키려는 연구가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로봇 회사에서는 이런 방식의 로봇뿐만 아니라 가장 주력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감정 로봇이에요. 그래서 뭐 이름도 되게 키스멧, 레오나르도 이런 식으로 이름이 붙어 있는데 되게 감성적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진짜로 사람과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위로를 나누고 이럴 수 있는 로봇을 만드는 거를 큰 목표로 삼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뭐 최초의 가족 로봇이라고 불리는 지보 같은 것도 이 회사에서 만들어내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 이거는 인지 과정이 이 로봇의 신체와 떨어져 있을 수 없는 것처럼 감성도 로봇의 신체나 인지 과정과 분리되어 있는 작용이 아니라는 판단에서 아마 계속해서 연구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로봇공학이 어디까지 와 있나를 보게 됐는데요. 레이 커즈와일은 이 이후에 만약에 코그와 같은 형태이든 어떤 형태든 강한 인공지능이 출현하게 되는 순간부터 이제 그 인공지능 자체가 자기 이후의 세대들을 만들어 나가게 되면서 엄청나게 무한한 속도의 기술 발전을 이루게 될 것이다 라는 예측을 내놓았었죠. 그렇다면 여기서 물을 수밖에 없는 거는 과연 이렇게 인공지능이 출현하는 미래에 인간의 지위가 어떻게 될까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무한대로 속도로 발전하는 그 엄청난 지능이 있는데 과연 인간이 지금 같은 대우를 그들에게 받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계속해서 던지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커즈와일 스스로도 세기 말쯤이 되면은 인공지능은 인간의 생물학적 지능보다 수조 배 정도 발전할 거다라고 되게 천문학적인 숫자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커즈와일은 크게 걱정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생물학적 지능이 진화의 우위를 잃는다고 해도 이것이 흔히 우려하는 것처럼 생물학적 지능의 종말을 뜻하는 건 아니다. 비생물학적인 지능은 어차피 생물학적 설계에서 파생되어 나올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의 문명은 여전히 인간적일 것이며 비록 인간성에 대한 이해가 생물학적 기원을 넘어서긴 하겠지만 정말 여러 가지 면에서 미래 문명은 현재보다 더욱 인간적인 전형이 될지도 모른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 커즈와일은 이 비생물학적인 지능이 출현하게 되면은 생물학적 지능은 이 비생물학적인 지능과 결합하게 돼서 함께 발달해 나가는 그런 미래를 꿈꾸고 있는데요. 심지어는 그런 결합이 점점 확대되어서 전 우주에 이 발달된 지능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 라는 청사진도 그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생물학적 지능과 생물학적 지능 사이의 경계가 사라지게 되는 게 커즈와일이 생각하는 지능인데요. 그래서 커즈와일은 이 비생물학적 지능의 발달이 인간 지능의 발달과 연장선상에 있다고 파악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진화를 계속해서 생물학적으로 해왔고 이렇게 강한 인공지능이 발생하면서 발달을 하는 순간 그 생물학적인 진화를 넘어서는 새로운 진화가 시작되는 것이다 라고 그것 또한 인간 진화의 한 형태라고 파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커즈와일은 니체의 짜라투스트라에 나오는 문장 중에 하나가 인간은 동물과 초인 사이에 놓인 밧줄이요 심연 위로 걸쳐진 밧줄이다 라는 문장을 굉장히 감명 깊게 읽으면서 아, 이 말은 인간이 이제 추구하는 가치를 위해서 과학기술을 통해서 이 가치를 이뤄내기 위해 나아가는 과정이다. 그래서 인간은 동물과 초인 사이에 놓여 있고 동물적인 이성이 결여한 상태로부터 이 지능이 점점 발전해서 우리는 초인 상태를 향해 나아가게 될 것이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심연이란 과학기술이 도사리고 있는 그런 기술적인 위험들이다 라고 읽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이 선생님이 니체에 관해서 얘기를 했는데 아무래도 그 얘기와는 굉장히 대비되는 방식으로 니체를 읽어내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 이 과정은 우리가 가장 하등하다라고 이야기하는 동물로부터 출발해서 점점 뛰어난 생물로 진화해가는 과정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앞서서 그 생물 윤리 보수 진영에서 제기하는 생명 윤리의 문제도 그다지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거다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발달되는 거는 인간의 특성이기 때문에 인간의 특성이 커지면은 그 존엄성은 커지면 커졌지 절대로 줄어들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앞에서 그 생명윤리 얘기를 하면서 되게 존엄성을 여러 가지로 얘기를 했었는데 그중 어떤 게 존엄성의 근원이 되던 우리 인간은 그걸 더 증폭시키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 지적 능력, 공감 능력, 도덕적 능력이 강화된 형태의 인공지능이 출현할 것이고 그것이 포스트휴먼이 될 것이다. 이것이 왜 안 존엄한가? 라는 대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입장은 앞서 얘기했던 transhumanist들과도 굉장히 있어요. 커즈와일은 딱 자기가 transhumanist다라고 이야기는 하지 않고 오히려 포스트휴먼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긴 하지만 그렇죠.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이 커즈와일이 생각하는 이러한 기술 발전의 가장 큰 목표 중에 하나는 영생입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G 유전공학 혁명, 나노기술 혁명이 발달을 해서 나노봇이 돌아다니게 되면은 인간은 평생 살 수 있는 인류가 된다. 그래서 수명 연장의 꿈을 우리는 이룰 수 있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거를 가장 큰 목표 중 하나로 놓고 있는데요. 그래서 장수 연구자인 테리 그로스먼이라는 사람이랑 공동 집필을 해서 글을 하나 씁니다. 책 제목이 환상적인 여행, 영원히 살 수 있을 정도로 수명 연장하기라는 되게 노골적인 제목의 책인데요. 이 책에서 자기는 지금 이러한 생물학적 지식들을 바탕으로 영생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나노혁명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영생을 이룰 수는 없겠지만 그때까지 우리의 생명을 좀 좋은 상태로 유지하고 있다 보면은 그 의학혁명을 만나서 지금 세대의 중년들 정도는 다 평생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 <laughs> 넘어가게 되면 좀 위험할 수도 있고. <laughs> 아무튼 그래서 이 책에서 커즈와일은 자신은 그렇기 때문에 매일 250알의 영양 보충제를 먹고 매주 대여섯 대의 정맥 주사를 맞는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책을 썼을 때가 2005년이었는데 커즈와일의 나이가 실제로 56살이었는데 아, 자기가 그렇게 해서 이제 병원 가서 검사를 해봤더니 신체 나이가 40살로 나왔다라고 되게 그런 결과를 담은 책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번역이, 이 이후의 버전이 번역이 돼 있어요. 되게 많이 팔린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결국 커즈와일이 이런 포스트휴먼을 통해서 사유하려는 거는 인간의 신체를 더욱 완벽하게 만들고 더욱 뛰어나게 만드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어는 다르긴 하지만 이러한 방식의 포스트휴먼은 트랜스휴먼과 이어져 있습니다. 사실 이 단어가 되게 두 개가 막 헷갈리게 쓰이긴 하는데요. 지금 가장 그냥 통용되는 용법은 transhuman이랑 post-human이 있는데, transhuman은 우리 인간 신체에서 좀 더 발달한 형태, 아까 봤듯이 블루투스 칩을 심고 안약을 넣고 이런 식으로 조금 이렇게 결합된 형태라면은, post-human은 그게 완전히 발달을 해서 완전 다른 인류의 뛰어난 신인류가 출현하게 됐을 때 그게 post-human이다라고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봤던 포스트휴머니스트 닉 보스트롬이라는 사람은 트랜스휴머니즘은 휴머니즘의 확장이며 인간과 이성을 중시하는 휴머니즘을 추구한다. 하지만 단지 과학기술이라는 새로운 방법을 이용할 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무한한 가능성을 개발해 나갈 수 있는 새로운 휴머니즘이다. 휴머니즘의 확장이라고 정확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튼 이제 이 사람의 입장은 지금의 인류가 있고 트랜스휴먼이 있고 포스트휴먼이라는 상태로 연속적으로 점진적인 발전을 이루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clears throat> 그래서 커즈와일의 주장을 정리해보면 두 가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지능은 비생물학적 지능과의 만남을 통해서 더욱 발전하고 확장될 것이며 우주로 뻗어나갈 것이다. 또 하나는 인간의 신체는 노화와 같은 생물학적 한계를 뛰어넘고 더욱 완벽하고 뛰어난 개체가 될 것이다. 이 두 가지로 커즈와일이 그리고 있는 포스트휴먼의 상을 요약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이거는 엄청나게 근본적인 변화죠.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상상했던 인간의 특성들은 다 사라져버리는 그런 인간의 변화임에도 불구하고 커즈와일은 계속해서 인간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근본적인 변화에도 불구하고 인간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이 단어가 지칭하고 있는 게 과연 무엇일까를 좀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이게 과연 아까 후쿠야마가 얘기했던 것처럼 알 수 없는 factor X일 것인가, 과연 어떤 근원성일 것인가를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인간이란 단어, 존엄한 인간이라는 단어를 두는, 그러니까 점점 발전하고 동물이랑 자연을 도구화해서 과학 발전을 통해 진화해 나가는 인간이라는 개념이 사실 휴머니즘에서 출현한 인간의 개념인데, 이 개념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냥 담론의 구성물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휴머니즘은 뭐 한 인류학자 같은 경우에는 이 인간을 인간이 진화된 형태다, 동물로부터 출현해서 점점 이성을 향해 나아가는 형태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는 단지 근대인들의 생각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전에 인류는 모두가 우리는 신으로부터 온 존재고 신보다 못한 존재고 그런 식으로 사유를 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 또한 되게 만들어지지 얼마 되지 않은 인간에 대한 사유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푸코, 그 철학자 미셸 푸코의 책 중에 말과 사물이라는 유명한 책이 있는데요. 이 책 또한 이런 휴머니즘적인 사고가 근대의 고유한 산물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이 마지막 끝맺는 문장이 굉장히 유명한데요.
단언컨대 인간은 바닷가 모래사장에 그려놓은 얼굴처럼 사라질지 모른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인간은 그냥 <clears throat> 이전 시대의 다른 개념들처럼 계속해서 변화해가는 하나의 중요한 지점에 불과하고 이 근대가 지나서 또 다른 시기를 맞이하게 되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모든 것의 목표에 있고 진화의 앞을 향해서 진화해 나가고 그런 이성적인 인간의 상은 사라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지난 시간에 강의를 하셨던 이진경 선생님 또한 이러한 휴머니즘이 명료한 체계가 아니다. 그리고 다양한 이론적 요소들이 직조되고 콜라주된 형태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신데요. 그래서 이러한 휴머니즘의 담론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커즈와일이 얘기했던 인간이라는 개념을 구성하고 있는 다양한 분야의 요소들이, 이론적 요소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세 가지를 꼽아보자면 첫 번째는 생물학 분야에서 나타나는 생명이라는 개념입니다. 지금 현재, 그러니까 다윈 이래로 진화론이 들어온 이상 이래로 우리는 언제나 동물로부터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는 존재, 그리고 진화의 정점에 있는 존재로 파악이 되어 왔죠. 그것뿐만 아니라 인간은 하나의 유기체로 이루어진 개체라는 사유가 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노동 분야에서의 유일한 가치 생산자로서의 인간인데요. 근대의 핵심적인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 리카르도의 노동 가치론은 인간이 하는 노동만이 유일하게 가치를 생산해낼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 사람이 사용가치와 교환가치를 구분을 할 때에는 사용가치라는 거는 뭐 태양에도 사용가치가 있을 수 있죠. 태양을 이용해서 발전을 할 수도 있고 광합성을 할 수도 있고 이런 가치가 충분히 있지만 이런 거는 진정한 가치가 되지는 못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신 사용가치가 아닌 인간이 노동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교환가치만이 진정한 가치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오늘날 근대에서는 유일한 가치 생산자로서 인간이 파악이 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세 번째는 철학 분야에서 나타나는 이성인데요. 근대의 출발이라고 할 수 있는 데카르트는 나는 사유한다, 고로 존재한다라는 말로 출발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성이라는 거는 이때부터 인간의 가장 큰 특성 중 하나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래서 철학 분야에서 뭐 칸트나 헤겔을 넘어가면서 이성은 그 절대적인 이성을 향해서 아니면은 존엄하고 고귀한 가치를 향해서 계속해서 나아가는 인간의 형태로 그려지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러한 세 가지 형상이 합쳐져서 등장하게 되는 인간은 언제나 목적으로 다루어져야 하며 그런 만큼 어떤 사물이나 자연을 목적인 자신을 위해 수단으로 사용할 수 있는 존재로 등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러한 인간 개념이 커즈와일이 얘기했던 그런 포스트휴먼의 시대에도 유지가 될 수 있을까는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된다면은 우리는 미래에 우리의 기술의 대상으로 삼게 될 동물부터 시작해서 인간의 신체나 기계, 인터넷, 로봇, 인공지능 모두를 인간을 목적에 두고 그 수단으로 삼을 수 있다는 믿음을 유지해 나갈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그 시대가 오더라도 인간은 유일한 목적으로 우뚝 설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커즈와일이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건데, 그렇다면은 과연 휴머니즘을 구성하고 있는 이 포스트휴먼이 어떻게 휴머니즘적 요소를 변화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생명이었던 유기체로서의 개체의 형태는 아까 말했던 커즈와일이 얘기했던 변화에 따르면은 유기체적 개체로 경계 지어지지 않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까지는 우리가 하나의 개체라고 이야기할 때는 딱 나의 신체로 구획지어진 DNA, 내 DNA를 가지고 있고 나의 몸과 팔과 다리까지가 하나의 개체로 판단이 되어 왔었는데, 아까 바이오해킹 같은 예시에서도 보듯이 이제는 신체의 경계가 굉장히 넓어지고 있죠. 그렇다면 내 팔에 있는 블루투스 칩까지 나의 신체라고 얘기해야 될 것이냐, 아니면 이 블루투스 칩이 인터넷을 통해서 상호작용하고 있는 인터넷 저런 사물들까지 다 나의 신체라고 해야 될 것이냐라고 기존에 딱 이 유기체 하나만 가지고 나라는 개체를 사유했던 방식이 무너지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유일한 가치 생산자였던 인간의 지위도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제는 이제 이 당시 근대 시기에는 기계가 있었더라도 항상 그냥 수단으로서만 취급이 되어 왔죠. 어떤 새로운 기획이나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시키는 대로 일을 하는 기계였기 때문에 그 기계가 하는 노동은 노동이라고 인정이 되지 않았고 그저 수단으로만 취급을 받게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만약에 인공지능이 발달을 하고 약한 인공지능의 형태 혹은 더 나아가서 강한 인공지능의 형태가 나타나게 되면은 과연 그때 로보트가 자신을 설계하고 기술을 발전시켜 나가는 것 또한 그냥 단순히 아무런 가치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노동이 될 것인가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의문을 던져볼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인간의 이성입니다. 인간의 이성은 언제나 육체를 초월해서 인간성, 고유한 이성, 보편성을 획득해 나가는 과정으로 그려졌었는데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제는 이 이성이 더 이상 인간에게 고유한 요소가 아니게 되죠. 인공지능이 출현하게 되면은 인간만 이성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아니라 우리가 더 하등하다고 생각을 해왔던 기계들까지 이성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성은 더 이상 인간이 고유하게 추구해 나가야 할 목표라던가 목적이 될 수가 없는 상황에 닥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그래서 소설가 마셜 맥루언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우선 우리가 도구를 만들면은 그 순간, 그 다음부터는 도구가 우리를 만들기 시작한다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기술적 조건들이 만들어내는 기술적 발전이 만들어내는 조건들을 통해서 과연 우리의 모습이나 인간이라는 형태가 어떻게 달라지게 될지에 대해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커즈와일이 그렸던 두 가지 형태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보면은 인간의 지능이 비생물학적 지능과 경계지어지지 않고 더욱 발전하고 확장될 것이다 라는 것이 첫 번째 입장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아까 로드니 브룩스가 얘기했던 체화된 인지에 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게 가장 인공지능에 가깝고 우리가 지금까지 파악한 인지 형태에 가깝기 때문이죠. 그래서 체화된 인지를 이야기하는 되게 유명한 과학자가 있는데요. 프란시스코 바렐라는 사람이 그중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과학자는 인지는 물리적인 토대에서 일어나는 신경생물학적인 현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부터는 강의안을 좀 읽어야 될 것 같아서 불 좀 켜주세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13페이지 밑에서부터 같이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런 방식으로 인간의 지능이 변하게 됐을 때 그럼 포스트휴먼의 지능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를 좀 더 구체적으로 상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앞서 보았듯 오늘날 진행되고 있었던 강한 인공지능을 향한 연구는 의식이라는 것을 생물학적인 지능에만 국한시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오히려 비생물학적 영역까지 확장을 시키죠. 그래서 로드니 브룩스는 아까 이야기했던 것을 넘어서 주변 환경과 상호작용하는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제외하고는 인공지능을 이야기할 수 없다는 비판을 계속해서 주도해 왔었는데요. <clears throat> 두 번째 문단부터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인간의 인지를 지금 이런 것처럼 외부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사유하는 방식은 구성주의 혹은 체화된 인지라는 개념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 개념은 로드니 브룩스의 유일한 개념이 아니라 방금 말씀드렸던 바렐라나 마투라나에게서도 발생되는 발견되는 개념인데요. <clears throat> 이들은 인간이란 단순한 논리기계나 인식기계가 아니라 생명체이기 때문에 인식은 생물학적 구속을 고려할 때만 의미를 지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지구의 초기 역사에서부터 생물이 출현하고 생식과 발생이 출현하는 이런 인간의 진화를 따라서 인식도 같이 진화를 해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를 신체와 생물학적 차원과 떨어뜨려 놓고 볼 수 없는 특수한 현상으로 보고 이를 진화적 발생의 수준에서 논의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처럼 인간의 인지란 오랜 세월에 걸쳐 자연 선택과 자기 조직화 과정을 거쳐서 몸과 두뇌에 의하여 형성된 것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때문에 이 사람들이 비판적인 태도를 취하는 것은 인식의 객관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세계가 하나로 있으며 이 세계가 우리가 인식하는 그대로 주어진다고 얘기하는 게 표상주의의 시각인데요. 이런 거는 인간의 인식 과정을 되게 단순하게 만들어서 그저 밖에 있는 거를 표상하는 역할에 국한시키게 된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마뚜라나나 바렐라는 우리의 인식이란 단지 외부 존재자나 존재자의 각종 속성 그리고 현상을 기계적으로 모사해내는 게 아니다. 이러한 단순하고 직선적인 과정이 아니다. 라고 강력하게 반대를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이런 주체적인 사고 없이는 세계도 없다라고 하는 유아론을 주장하는 것은 아닌데요. 바렐라나 마뚜라가 얘기하는 구성주의의 논의는 오히려 이러한 유아론 아니면 표상주의라는 이분법을 거부하면서 지식은 어떻게 되든 사람의 머릿속에 있는 것이며 자신의 경험을 기반에 두고 구성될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화된 인지란 건 결국 인지를 물리적 토대에서 일어나는 신경생물학적 현상이라고 파악하는 태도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아까 로드니 브룩스 연구에서 본 것처럼 이러한 길을 따라서 구성되는 인공지능 연구를 통해 이제 우리는 인공지능뿐만이 아니라 인간 지능 자체에 대한 계산적인 이해를 넘어 인간 삶에 대한 이해에 도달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로드니 브룩스는 이러한 인공지능 연구하면서 인간의 인지 또한 환경 속에서 시스템의 계속성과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 자신의 구성 요소의 상호작용을 다양한 방법으로 구성하여 적용한 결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는 곧 인지란 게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외부와의 상호작용 능력이라고 아까 그 다리에 달린 센서들처럼 감각 운동 능력의 한계 내에서 환경의 우연성과 자기조직화로 만들어낸 결과의 다름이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기본적인 감각, 운동 능력을 가능하게 하는 자기 몸을 기반으로 하는 인지구조를 기초에 두고 환경을 파악한다는 게 체화된 인지인데요.
그래서 <clears throat> 뇌 모듈들은 몸 전체에 퍼져 있는 감각 운동 기관들과 밀접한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를 단순한 학습이나 학습을 통해서 묘사하거나 역학적이나 공학적으로 재구성하는 일은 어렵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은 완벽하게 만들어진 채로 탄생할 수 없으며, 그래서 아까 코그 로봇을 봤던 것처럼 인간과 마찬가지로 학습 능력을 통해서 세상과 교류해 나가면서 인공지능을 채워나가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인공지능을 구성하는 데 있는 관건은 논리의 구성이 아니라 학습 방법에 달려있고, 물론 이때의 학습은 단순한 형태가 아닐 것이다 라고 구체적인 미래의 지능의 상을 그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과연 이런 식으로 인간의 인지라는 게 생물학적 신체와 분리 불가능한 것이라면 이때 이 이성을 인간의 목적으로 놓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라는 질문을 우리는 새롭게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아직 여기에 대한 답은 없지만, 그러니까 커즈와일이나 그런 transhumanist들의 이론을 좀 더 밀고 나가 보자면은 최대한 인간이라는 개념을 최대한 끝까지 가봤을 때 어떤 인간을 사유할 수 있을까를 바라보기 위해서는 이러한 새로운 이성이나 새로운 인지에 대한 개념을 바탕으로 인간을 사유해 보아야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인간의 지능을 통해서 던지는 하나의 질문은 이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인 포스트휴먼의 신체성에 대한 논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아까 본 것처럼 포스트휴먼이 가지는 신체는 생물학적인 한계를 넘어서는 신체가 됩니다. 근데 이 같은 신체성에 대해서 더욱 적극적으로 사유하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바로 미국의 문학 비평가인 캐서린 헤일스입니다. 그래서 캐서린 헤일스는 이게 그냥 단지 유비라던가 그냥 단순한 예시처럼 등장하는 게 아니라 되게 큰 의미를 부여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인간과 기계 사이에 이러한 경계를 재설정하는 것이 단순히 무엇이 생각할 수 있는가를 의미하는 것만이 아니라 이러한 기계나 기계적 지성의 자리에 여성이나 타자를 집어넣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이러한 여성과 타자의 자리에 사이보그라는 역설적이고 모순적인 존재를 위치시킴으로써 앞에서 얘기했던 그런 되게 확고하게 잡혀있는 이분법적 대칭 관계를 새로운 방식으로 사유해낼 수 있는 좋은 자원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앞에서의 질문과 연결해서 보자면 과연 이런 식으로 유기체적인 개체의 경계가 사라졌을 때 어떠한 개체의 신체가 지속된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를 가질까라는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커즈와일이 굉장히 큰 목표로 삼았던 영생 같은 경우는 어찌되었든 자신의 개체를 지속하겠다는 의미였었죠. 그래서 유기체적 개체가 없어지고 개체라는 개념 자체가 굉장히 확장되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에서 영생을 생각하고 개체 신체의 지속을 생각한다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것일까? 라는 질문을 엮어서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 이러한 질문들은 포스트휴먼이 여전히 인간일 수 있는가라는 질문으로 귀착될 것 같은데요. 커즈와일이나 다른, 그러니까 앞서의 이론가들은 모두 포스트휴먼 또한 인간의 가장 큰 진화의 형태, 인간 진화의 정점에 놓고 사유해 보려 했다면 또 다른 사유들을 통해서 과연 그게 인간일 수 있는지, 인간이라면 어떤 방식으로 변화된 인간일 수 있는지를 사유해 볼 수 있는 자원이 된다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제 강의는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